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기대가 무엇이고 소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기대라고 정의하고요, 무엇을 소망이라고 정의하시겠습니까? 기대와 소망이요, 비슷하면서 다릅니다. 국어사전에는요, 기대를 어떤 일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기다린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소망은요, 어떤 일을 바라는 것이라고 정의하죠. 그리고 영어 문화권에서는요, 기대라는 단어를 이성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무엇인가 실현될 것을 추구하는 상황에서 사용한다면요, 소망이라는 단어는 이성적인 근거를 넘어서 이상적인 상황을 추구하는 상황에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기대는요, 수고와 공로로부터 시작됩니다. Give and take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이만큼은 돌아오겠지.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기대가 이루어지면요, 감사하지 않습니다. 뿌듯합니다. 반대로 소망은 어떠합니까? 조건이 없습니다. 내가 자랑할 만한 공로도 없고요, 내가 내세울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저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꿈꾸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것뿐이죠. 그래서요, give and wait입니다. 소망을 바라고요, 이루어지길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소망이 이루어지면요, 네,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